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믿음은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할 수 있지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이들은 그분께서 항상 통제하고 계심을 알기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그들은 압박 속에서도 무너지거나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그들의 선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더욱 의지합니다. 그들은 두려움이 그들의 결정을 좌우하게 내버려두지 않으며 상황이 그들의 믿음을 정의하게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는 것을 알고 일시적인 어려움에 흔들리기를 거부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가장 강력한 측면 중 하나는 불가능한 상황에 직면해서도 번성한다는 것입니다. 이 표징을 지닌 이들은 아무리 커 보여도 장애물에 위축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행하신 것을 보았고 그분께서 다시 행하실 것을 압니다. 그들은 육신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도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기꺼이 합니다. 그들은 기적을 믿고 돌파를 기대하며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이 믿음은 그들이 담대하게 미지의 세계로 걸어 들어가게 하며 길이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길을 만드실 것을 온전히 신뢰하게 합니다. 그들의 믿음은 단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뒷받침됩니다. 그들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삶으로 살아냅니다. 그분께서 무언가를 하라고 부르실 때 그들은 주저함 없이 순종합니다. 그분께서 무언가를 내려놓으라고 요청하실 때 그들은 두려움 없이 그것을 내려놓습니다. 그들은 순종이 하나님의 약속의 충만함 속에서 걷는 열쇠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분에 대한 그들의 신뢰는 너무 강해서 모든 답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단순히 따릅니다. 이러한 급진적인 믿음이 그들을 세상과 구별되게 하고 다르게 만들고 성령의 사람으로 표징이 나타나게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또한 그들이 반대에 대처하는 방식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박해가 일어날 때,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을 비난할 때, 그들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에 대해 조롱받을 때 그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맞추기 위해 자신의 신념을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압력에 굴복하거나 믿음을 희석시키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자신의 정체성이 그리스도 안에 뿌리내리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